사진밖에 남는 게 없거든요.
근데 김루트 씨 포즈가요. <laughs> 엉덩이 라인을 아주 최대한 살려가지고 그리고 지금 요때 사진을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거 특이해요. 내 스타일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이렇게
제가 빵실빵실하거든요.
마포 여신, 마포 여신. 그러니까요.
아유, 그러니까요.
네.
힙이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네.
그런데 여기 오빠야 요 가사 보면요.
네.
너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서로 좋아하는데 그 누구도 말 안 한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서로 고백하지 않는 그 두 남녀가 벚꽃길을 이렇게 걷는다. 그럼 요때 요 분위기에서 어떻게 좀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아, 그 썸.
아주 많은 방법이 있겠지만
어떻게 할까요?
네.
내가 네 사진 찍어줄게 이래가 저기 서봐라 한 다음에
네.
네.
이제 다 같이
잠깐, 여기 지금 뭐 대구인가 봐요. 맞죠? 대구 벚꽃길인가 봐요.
구수하네요.
대구 벚꽃길.
여기 여의도죠.
예.
알겠습니다. 여의도 말투로 해보겠습니다.
여의도 말투.
네, 여의도 마트로 부탁드려요.
<laughs>
내가 사진을 찍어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이제 그 사람 얼굴만 찍는다든지
저러네요. 네.
네.
아니면 이렇게 뭐 그 사람이 아주 꽃을 바라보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걸 굉장히 예쁘게 담아준다든지 아니면 와 꽃이 너무 예쁘다 이렇게 말하면 아니야 네가 더 이쁘다.
아. 아, 괜찮네, 괜찮네.
요런 멘트.
그러니까 진짜 좀 좋아하는 이성이 있으면 같이 벚꽃놀이 와가지고 잠깐만 나 어디 너 잃어버렸어. 꽃 속에 파묻힌 너를 찾아야 될 것 같아. 이런 멘트들 날려주면서 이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해라.
아,
그리고요 또 사진을 찍어주다 보면 그 상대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져서 나오더라고
그럼요.
그러니까
어떻게 찍어주냐에 따라서.
사진에.
김루트 씨도 한번 물어볼게요.
그러니까요.
김루트 씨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찍어준 다음에 아, 미안하다고.
네.
너가 안 나왔다고.
왜요? 왜 안 났어?
너가 어디 있지?
왜?
다 꽃인데?
아, 닭꼬치야.
네, 아, 죄송해요. 세포가 죽었어요.
네네네.
왜 혼자인지, 왜 강아지 산책시킨지 알겠네요. 약간 느낌을.
잠깐만, 김루트 씨 지금 이성 친구가 없다고요?
아, 전 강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마포
네.
저희 모두 애견을 아주
여신이시래요.
아, 그럼요.
사랑하기 때문에.
저도 그렇긴 하죠. 근데 그 강아지 사랑과 사람 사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그렇긴 하죠.
<laughs> 아유, <laughs> 그럼요.
강아지 사랑은 내리사랑이죠. 네.
김루트 씨도 꼭 마음 표현할 수 있는 그날이 왔으면 하는 씁쓸함 좀 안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네.
아, 근데요, 진짜 이 주변에 이런 얘기를 하니까는 그 어색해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아,
혹시 지금 썸 타고 있는 중이다 하시는 분 있나요?
나 썸 탄다!
나 지금 같이 온 사람이랑 지금 저분 카키색 손 들었어요. 나무 뒤로 숨으셨어요.
어디요?
많이
용기를 내보세요.
왜 숨으세요?
창피했나봐요.
그러지 마세요. 도망가지 마세요!
저희가 오늘 그 손 들라고 한 이유가요, 이수지의 가요광장 로고가 새겨져 있는 돗자리를 선물을 드립니다.
어머, 누구? 진짜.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께 돗자리를 나눠드리도록
오.
이거 살짝 교회 수련회에서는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이거 필수템, 필수템.
하겠습니다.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진짜 이거 근데요, 제 그 얼굴 사진이 새겨져 있어요.
예, 여러분, 네, 요거 드려요.
그러니까 이거 거의 뭐 벌칙일 수도 있는데 가져가셔야 돼요. 저희가 오늘 총 200개를 준비했죠,
오.
아, 넉넉하네요.
그죠? 이렇게 많이 준비했기 때문에 현장에 나와주신 분들께 또 선물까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신현희와 김루트 씨 이렇게 첫 무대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네.
근데 우리가 또 이렇게 날 좋은데 한 곡만 듣기 많이 섭섭하잖아요.
네네.
그렇지.
안타깝죠?
네.
그러니까 신현희와 김루트를 모셔놓고 한 곡만 듣기.
네.
그렇죠. 앵콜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자연스럽게. 자, 안 했던 것처럼 큐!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앵콜.
너무 자연스러워, 너무 자연스러워.
좋아, 좋아, 좋아. 네.
마치 안 짠 것처럼.
네, 자연스럽게.
그러면은 이번에 들려주실 라이브 어떤 곡인가요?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봄날에 같이 모였잖아요.
그쵸?
그런데 끼워 맞춘 듯이 정말 저희 노래 중에 제목이 같이 같이, 영어로 하면 투게더 투게더라는 노래가 있는데, 네, 오늘 함께 들려드리고 싶네요.
맞아요. Together Together With With. 네, 여러분 우리 라이브로 큰 박수 주시면 신현희와 김루트 같이 같이 라이브로 들을게요. 박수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주세요.